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재밌는 이야기를 해요. 이 세 영웅들, 오다 노부나가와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그 다음에 도쿠가와 이에야스. 오다 노부나가는 새가 울지 않으면 새를 죽여버린다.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새에게 겁을 줘서 울게 한다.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새가 울 때까지 기다린다. 그래가지고 뭡니까, 대망이라는 소설로 이렇게 유명했는데, 우리 한때 우리나라도 많이 살아봤어요. 사실은 우리나라 이 정중부 그 무인 정권의